자, 지금 문제가 스핀아웃이거든요. 스핀아웃이랑 좀 과한 인아웃이 좀 있어요. 약간 훅성이죠. 그거를 잡을 건데, 그리고 일단은 손이 좀 너, 너무 덤벼요. 이렇게 손이 채로 옵니다. 채로 채로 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채로 오는 거를, 자, 바로 오니까 안 맞잖아요. 어, 뒤에서부터 오면은 이 공간이 넓어서 칠 수 있거든요. 플랫하게 올 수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지금 대는 거예요. 이 채가 오게 만드는 게 아니라 손으로 가서 때리려는 이미지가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찍혀 맞으니까 뒤로 날려치는 모션이 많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렇게 날려치니까 공이 압착이 안 돼요. 압축이 안 되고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가지고 있는 힘보다 되게 약하게 받고 있는 거죠. 요거를 좀 잡아 볼게요.
뒤에서 치라는 말씀이죠?
네, 뒤에서 쳐야 되는데 그거를 일단은 지금 빠지고 있잖아요. 네. 요거를 교정을 하려면 빠지는 이유가 지금 찍혀 맞으니까 보상 동작으로 뒤에서 몸을 날려치는 거거든요. 뒤로 빼는 거예요. 스핀아웃으로. 요걸 잡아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 손부터 바꿔야 됩니다. 손, 이 손이 지금 팔의 이미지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쳐서 인아웃으로 과하게 날리는 거예요.
손 어떤 식으로?
근데 이거를 이쪽에서 뒤에서 만들고 이미지가 이렇게 오면은 뒤로 날릴 필요가 없겠죠. 네. 밟고 그냥 지면 반력 쓰면서 돌려쳐 버리면 되, 되니까요. 요거를 하려면 네, 이 손 동작을 먼저 바꿀게요. 자, 백스윙 top, 백스윙, 자, 하셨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미지가 이 손이 일로 가요. 손이 공으로 가는 거예요, 바로. 요 이미지가 아니라 손은, 자, 이 손날이 저를 내려보세요. 그쵸? 누르는 거예요.
음, 누르는 느낌으로.
네, 이렇게 누르는 느낌. 자, 이 누르고 이때 힙 턴을 할 건데, 음. 자, 기존에는 손이 오니까 얘가 이렇게 빠지는 스핀아웃으로 나왔잖아요. 그거 보세요. 채 각도가 엄청 엄청 열려있기도 하고 짧잖아요.
그렇죠. 열려있.
이 공간이 없잖아요. 이렇게 찍혀 맞으니까 백스핀이 많았으니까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요렇게 몸으로 만든 거죠.
밑으로 공을 맞추려고.
네, 이 뒷공간을 몸으로 만든 거죠. 요게 아니라, 자, 저희가 여기서 만약 이렇게 내렸어요. 그러면서 계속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근데 팔은 여기만 하고 끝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릴리즈가 그냥 로테이션이 들어가 버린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제가 살짝 이쪽으로 당길게요. 힙 턴으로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제자리에서 돈다는 느낌으로 사-, 천천히 돌려보세요. 그렇죠. 공간 어때요?
음, 엄청 넓네.
네, 엄청 넓고 이 뒤에서부터 쭉 풀어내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백스핀은 안 걸리고 구질은 좋아지고, 그러면 스피드도 더 나고.
음, 몸으로 팔은 밑으로 내리고 제자리에서 턴을 해줘라.
그죠? 그렇죠. 여기서 주의할 거는 저희가 팔로 손목으로 막 lagging을 만들고 구, 막 이거 풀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테이크백을, 테이크백부터 편안하게 좀 편안하게 들어줘요. 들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팔이 접히는 게 아니라 좀 기다려줘요. 요거 잘하시거든요.
아, 네.
이 상태에서 hip turn이 들어가 보세요.
음, 밑으로 떨어져.
그러면은 네, 밑으로 떨어지고 손은 밑으로 일로 내리고, 그러니까 이, 저희가 이쪽을 보셨을 때 얘를 찍을 것 같아요. 땅을. 보통 대부분이 얘를 찍을 것 같단 말이에요. 땅을 찍을 것 같으니까 못 찍는단 말이에요. 근데 자, 내려보세요. 내리고 돌아보세요. 돌, 내린과 동시에 끌려오잖아요.
음,
힘은 여기다 썼는데. 그러면 보세요. 지금 lagging도 여기서부터 걸리고 저희가 이 샤프트에 다리를 잡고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럼 저희가 와서 발 탁 풀면 사람이 턱 넘어가잖아요. 그럼 얘를 잡고 있는 거니까 hip turn을 딱 하면 얘가 알아서 털리죠.
아, 아, 음, 알아서 넘어지게.
네, 네, 알아서 털리고 알아서 lagging이 걸리잖아요. 그럼 손목의 힘을 또 줄일 수 있단 말이에요. 막 내가 보-, 일부러 당기는 게 아니라. 그럼 여기서는 이미 pull 동작을 해야죠.
음, 돌면서,
네, 여기서부터 hip turn 하면서 일어나 버리고 돌면서. 그쵸. 그러면 플랫하게 오고 스퀘어죠.
네.
그러면 공은 눌려 맞고 똑같은 힘일 때 볼 스피드는 더 나겠죠.
음,
정타 안 하고. 손으로 저를 눌러보세요. 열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에 같이 동시에 이번에 돈다고만 생각해보세요. 약간 육십 퍼센트만 편안하게. 오케이. 약간 밀렸어요. 좀 이제 로테이션을 못 들어갔어요.
처음 하다 보니까 감잡기가 내리고, 내리면 돌아라.
네. 아주 어색하죠. 그쵸. 네. 내리면서, 그러니까 hip turn이 먼저 출발하면 돼요. 출발함과 동시에 얘는 이쪽으로 내린 거야. 그럼 끌려오게.
레디.
오케이. 나 빼, 나 빼. 스핀아웃이 조금 남았는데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편하게 칠 수 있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치고 이제 오.
오,
자, 그냥 이번에 툭 갖다 댔죠.
네.
갖다 댔는데 <laughs> 육십칠 일 갖다 댔는데.
오, 갖다 댔는데, 오, 엄청 편하게 친 것 같은데?
어. 요 사이드 스핀이 많은 이유는 지금 백스윙이 너무 뒤로 가요. 그러니까 좀 감아요.
아, 뒤에서
네, 너무 감고 있어요. 조금 플랫하게 좀 옆으로 빼준다는 느낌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어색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안 치다 보니까, 아, 조금 더 플랫하게.
네.
오케이.
진짜 힘 하나 안 들이고 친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제 일 차 목표는 그래요. 그냥 툭 쳤는데 원래 거리 이상, 원래 거리나 원래 거리 이상 나가는 거.
음.
그렇죠.
아, 아까보다 확실히 좀 나.
좋아요. 스핀아웃이 좀 잡혀요. 네, 좀 잡혀요. 자, 여기서 지면 반력을 들어가 볼게요.
아.
네. 요거를, 자, 보세요. 이게 브레이킹 쓰는 느낌인데, 브레이킹 쓰는 느낌을 받아보셨어요?
어, 어쩌다 진짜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
자, 브레이킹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브레이킹은, 아, 멈춘다는 거죠?
몸으로 간다, 팔로. 네, 몸, 멈추는 건데, 자, 몸으로 멈추면 튕기잖아요.
한마디로. 음,
몸으로 멈추면 얘가 탕 튕기는 게, 이 튕기는 게 팔이라 생각해보세요.
음,
저희 뒤에서 클럽 잡고 있잖아요. 튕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가 팔이 나가니까 보통 사람들은 얘를 이렇게 그냥 로테이션 안 하고, 그러면 여기에 작살이 나는 거예요.
멈춰버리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순간 잘 맞으면 스피드는 날 수 있어요.
네.
근데 구질이나 이런 게 항상 일정하지 않죠. 왜냐면 요, 여기서 이만큼 넘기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손의 사용이 많이 하니까.
손을 이렇게 쓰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로테이션 돌려줘 버리는 거예요. 이 돌려주는데,
음,
자, 그래서 돌려주는 순간 얘도 힘이 생기죠.
음,
그러면 몸으로 출발시켜서 튀어나올 때 타이밍 맞춰서 같이, 자, 팔로 몸으로 같이.
같이, 어, 멈춰주고, 음, 두 개로 다 잡는 거.
네, 그쵸. 그럼 딱 얘가 멈추고 얘가 올 때 로테이션. 그러니까 힘을 클럽에 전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로테이션으로.
음, 온몸의 힘을
그 이때 주의할 게 덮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그냥 돌린다. 예, 약간 물수제비 느낌으로.
뭐 억지로 맨날 얘기하듯이 뭐 돌려라, 한시로 돌려버려라, 과한 로테이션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네, 그게 아니라, 네, 자, 보세요. 도, 내가 잡고 돌리는 게 아니라 요런 느낌에 이것만 써도 팡 오잖아요.
어,
좀 부드럽게 쓰라는 얘기예요. 부드럽게 이렇게만 써도 다 가는데 이거를 잡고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지.
아, 그냥 이어지게.
네. 그쵸. 그래서 일단 몸에다가 지금 스핀아웃이 좀 잡혔어요. 근데 아직 좀 남았어요. 자, 왼쪽 밟고 턴. 요걸 좀 연습해 볼게요.
음,
골반으로 이걸 많이 쓰면은 이렇게 가요. 그러면은 많이 쓰면은, 자, 몸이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면 몸이 여기까지 오면 채는 여기다, 지금 브레이킹 여기 쓰이는 거야. 여기다 써야, 여기다 써야, 요 정도 뒤에다가 한 사십오 도?
아, 음,
공과 내가 구십 도일 때 골반은 한 사십오 도 느낌.
음,
그럼 상체가 또 들어가죠? 그 임팩트 순간 보세요.
음. 뒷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으니 거기다가 세게 하고 브레이크를 줘서 채가 튕겨 나오는.
그쵸? 그렇죠. 보세요. 딱, 네. 이미지가 지금 보세요. 자, 근데 기존에는 여기 좀 앞에까지.
그죠?
그쵸.
이렇게 끌어가면
몸, 몸이 회전이 더 가나, 회전도 더 가고, 감아버린 거죠. 그렇죠. 그렇게 감겨버린 거죠.
들어간 거죠. 어.
하고 뒤에서 뭐 로테이션 하려고 하면 엄청 뭐 탑핑 나거나.
그쵸. 네, 근데 자, 편하게 생각해 보세요. 한 손으로 들어보세요. 오른손으로. 여기가 벽이에요. 얘가. 그러면 이미지를 자, 쳐보세요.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음.
어떻게 페이스가 딱 정면을 맞게 만드는 거예요. 아, 뒤에서부터 풀잖아요. 로테이션 해오잖아요. 그럼 뒤에서부터 풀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앞에서 어, 정확하게 공에서 딱 벽이 만들어지구나.
그쵸. 네, 근데 양손 잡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자꾸 이렇게 끌어버리니까.
그래서 저 손이 보세요. 손이 여기 온 거잖아요.
음.
이거 못 풀어내고. 그러니까 자, 거기서 이렇게 되니까 스핀아웃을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억지로 이렇게 바로 쳐야 되니까.
그쵸. 그렇게 만든 거죠. 네. 가, 가볍게 해보세요. 한번 튕겨보게. 그렇죠. 오, 좋아요. 자, 이때 약간 빠지거든요.
어.
왼발 좀만 더 밟고, 그쵸.
음.
오른쪽도, 그쵸. 그렇게 버텨주는 거예요. 버티는데 나가는 게 아니라 얘가 도니까 얘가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이.
아, 따라가게.
네. 네. 이쪽 내측근이 이쪽으로 붙는다. 얘가 근데 돌아져야 나와요.
아, 천천히 하면 이렇게 붙어야 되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네.
음. 그리고 그대로.
네. 아니, 너무 많아요.
아, 이건 또 과하지.
네. 엄청 과한 거죠.
음.
요 정도만 친다는 느낌. 그렇죠. 이때 왼발 좀만 더 밟아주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너무 팍 안 해도 돼요. 진짜 지금 약간 나가면서 이러잖아요.
음. 아, 아,
발만 놓고 그냥 제자리에서 탁 간결하게 친다 생각해보세요. 그, 그게 더, 그쵸. 이게 더 세요.
아.
스웨이로 가는 순간 같이 밀리는 거예요.
힘만의 힘으로 그냥.
네. 이게 더 세잖아요. 스틱 움직이는 게.
음. 어.
네, 이 느낌이에요. 자, 좋죠?
음.
자, 이 느낌, 이 느낌에 봐.
어, 알겠어.
보세요. 상체를 왼쪽 팔을 이렇게 막아보세요. 백스윙. 자, 상체 가만히 있고 하체만 돌아보세요. 방금 느낌으로. 상체 알아서 오죠.
어, 바로 이만큼이 따라와.
네, 그럼 상체도 힘을 빼야죠.
음.
우리가, 자, 보세요. 이거를, 이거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어, 하체, 상체, 팔순이에요. 하체가 돌리니까, 허리가 도니까 상체가 딸려오고 팔이 오잖아요. 그쵸. 그냥 편하게 양쪽으로 해보세요.
따라오게.
네, 팔이 좀 날리게, 팔에 힘 빼고. 그쵸. 팔에 힘 줘보세요. 느려지죠.
아,
근데 몸에도 힘이 들어가면 더 느려지죠.
아, 더 느려져.
그러니까 제가 이게 따라오면 알아서 따라오는 거를 등 떠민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건데, 내가 몸을 힘주고 돌려야지 느낌을 많이 쓴다 이거지.
아, 자연스럽게 그냥 돌게.
그게 아니라 그냥 누가 나를, 얘, 내 힘을 내가 이렇게 탁, 여기 뭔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눌러야지가 아니라 탁 가볍게 탁 어깨빵 느낌으로.
음.
그렇죠. 이게 지금 툭 튀어나가잖아요. 그렇죠.
어, 어,
스피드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스핀아웃기가 아직 남았어요. 조금만 더 눌러주세요. 그렇지.
음.
오케이.
한번 해보시죠.
가벼운 느낌.
와우.
음.
와우.
조금 더 쓴 것 같은데.
와, 근데 사이드 스핀이 좀 많아서 그런데 볼 스피드는 지금 <laughs> 가볍게 칠십 나왔어요.
칠십까지.
가볍게 칠십. 오케이, 오케이. 약간 아직은 어색해요. 아직은 안 해봤으니까. 자, 지금 하체, 그냥 하체 느낌으로만 친다는 느낌 해봐요. 진짜 부드럽게. 뭐 감각이 좋으신데요?
따라오게.
와, 그냥 칠십.
진짜 안 건드린 것 같은데.
네, 그냥 칠십. 자, 이거를 로테이션을 조금만 더 늦게 풀어보세요. 타이밍을. 그러니까 지금 뒤에, 너무 뒤에서 말고 조금 더 갖고 와서.
아, 조금 더 갖고 와서.
네, 만약에 여기, 내 여기 이쪽 우측에서 위에서 풀었다. 그럼 좀만 더 갖고 오는 거죠.
좀만 더.
네. 편안하게 왼쪽 밟고 로테이션 타이밍만. 오케이. 아, 조금 더 사이드 스핀이. 네. 자, 좋아요.
이게 채를 감는 거지, 지금?
네, 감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 top을 조금 이쪽보다 조금 더 플랫하게, 약간 회원님은 약간 페이드 친다는 느낌을 해보셨어요? 약간 깎아 친다는 느낌 하셔도 돼요. 너무 인아웃이 심해요. 클럽 패스가 팔이면은 정말 심한. <laughs>
깎아라.
나이스. 아, 근데 찍혔어.
찍혔죠?
네, 좋아요. 나쁘지 않아. 이제 볼 스피드 자체는 계속 올라왔어. 순식간에 올라왔는데. <laughs> 자, 요 느낌이 뭐냐면, 자, 지금 좋아요. 이제 패스를 좀 바꾸면 되는데, 자, 방금 이 볼 스피드 올라오는 느낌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얘를 잡아보세요. 자, 잡았어요. 월, 자, 백스윙. 자, 원래대로 해보세요. 손으로, 손으로 공이 가죠. 원래는 손이 공으로 갔잖아요.
네.
해보세요. 이 느낌이랑 이 느낌에 회전해보세요.
음.
그 별거 없. 자, 근데 자, 원래는 손이 그냥 가버렸잖아요.
오.
그쵸? 그게 아니라, 자, 여기서 얘는 일로 내릴 거예요. 이 밑으로. 그쵸? 그러면서 몸이 회전 가는 거예요. 해보세요.
오.
와, 압력이 틀리죠?
오, 엄청 걸리는구나.
자, 여기서 팍!
이렇게 하던 거를 이렇게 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얘를 아래로 내려도, 그럼 얘가 한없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몸이 달려있으니까 회전도 되고 어차피 원을 돌아요.
어.
근데 몸이 얘까지 딱 끌어가잖아요. 그런 순간 탄력이, 그렇죠. 엄청나잖아요. 그러면서 몸을 탁 왼쪽, 자, 스핀아웃이 좀 있거든요. 자, 탁 하면서 일어나 보세요.
아, 똑같이.
네, 왼쪽 좀 버티고 오른쪽 버티고 누르면서 돌아보세요. 그러면서 일어나 버려요. 그렇죠. 와!
어우야.
<laughs>
아, 힘을 쓰는 느낌.
네.
밟고, 누르면, 오.
그, 와!
이제 그렇게만 쓰고 편하게 쓰고 로테이션 타이밍에 맞추는 거고, 지금 회원님은 좀 감는 게 많아요. 약간 도 좀 있어요. 스핀아웃기가. 스핀아웃이 가면서 감는 거거든요.
최대한 왼쪽에서
그쵸. 그리고 약간 클럽 패스를 지금 너무 등, 너무 등 뒤로 이렇게 빼요. 조금 위로, 옆으로. 그쵸. 그렇게 좀 빼주세요. 네. 그러니까 뺄 때, 들 때 등 뒤로 마는 게 아니라 그냥 이쪽으로 든다 생각해보세요. 그게, 그게 옆이에요. 와우, 좋아요. 백스핀 좋고, 사이드 스핀 좀 줄었어요, 그래도.
칠십.
<laughs> 와우.
오, 채를 놓쳤는데. <laughs> 어, 이백오십이 쉽네.
아래 누르고 왼발 hip turn 먼저. Nice. Good shot. 어, 좋은 데이터다. 딱 좋아요. 발사각이 좀 높다. 야, 이게 필드에서 좋은 발사각인데 골프존에서 십칠 도는 좀 안 나가게 설정이 됐더라고.
음.
아이, 감마 올렸어. <laughs> 감마 올렸.
아마 올려.
이게 자꾸 예전 버릇이 좀 섞여 있는 거예요. 좀, 자, 여기서 올려친다기보다 그냥 수평으로 플랫하게 돈다는 느낌이에요. 그쵸? 저희가, 자, 어드레스 했잖아요. 자, 야구적으로 수평으로 서 있으면, 서 있으면 이 느낌이잖아요. 자, 어드레스 했어요. 우측 돌았어요. 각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은 밟고 돌면서 안 올려쳐도 알아서 어퍼 스윙이 궤도로 가요. 그 팔이 몸에 달렸기 때문에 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자꾸 이렇게 올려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힘이 좀 더 날리고 있어요, 지금. 좋은 힘을 가지고도 제대로 공에 지금 전달이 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느낌이 얘를 스크린을 보낸다, 아니 앞쪽으로 타겟을 보낸다는 느낌이 아니라, 자, 공으로 아까 저 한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한 손으로 그냥 공에다 힘 전달이 끝이에요. 그쵸? 그게 끝이에요. 공까지만 아니다. 앞에 뭐 타겟이 없다. 그냥 공을 친다. 공의 모습 박는다. 그 이미지를 생각, 생각해야 됩니다. 나이스. 오케이.
칠십이 꾸준히 나와.
예. 아, 이거 지금 안쪽 살짝 안쪽 맞았어. 그래야 사이드 스핀 줄잖아요. 그러니까 안 올려치잖아요. 약간 지금 공, 헤드가 공으로 오게만 만들었잖아요. 전에는 내가 팔이 가는 거를 스핀아웃으로 바꿨고, 근데 좀 전까지 밀었던 거를 스크린 아까 힘을 쓰려고, 거기가 아니라 여기서 뒤에서 공까지만 딱 쳐야 공이 튀어나가는 거지, 헤드가 튀어나갈 필요가 없다는 거지.
헤드가 튀어나오네.
그쵸. 거기까지만인 거예요. 그쵸. 그게 끝인 거죠. 전달, 힘 전달을 공만 친다. 공까지만.
나이스. 와, 사이드 스핀이 아쉽긴 한데 이게, 이게 왜 나간지 아세요?
오!
약간 펀치 넣고 끊었잖아요.
어, 어, 맞아요.
샤프트의 그 토크가 탄성 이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어. 좀 펀치처럼 쳤는데.
예. 이 순간적으로 토크가 빵 친 거예요. 이걸 이용을 하냐 못하냐 차이가 엄청 큰 거란 거죠.
아.
<laughs>
어, 어, 맛있네. 공 앞에서 멈추는 이미지만 가지고.
그쵸? 그럼 가볍게 놔줘요, 그냥. 오케이. 칠십 대가 이제 지금 평균 칠십 대예요. 아까 어땠어요? 우리 계속 말리고 낮고 육십오 막 이랬었잖아요.
공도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예. 근데 뭐 사이드 스핀이 좀 있을지언정 구질은 일정하잖아요. 근데 아마추어 입장에서 다 잡, 다 잡기보다 구질 일정하게 만드는 게 훨씬 좋잖아요. 한쪽을 다 꽂히면 되잖아요.
네, 같은 곳으로 가니까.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다 지금 가운데예요. 가운데.
음,
미스가 거의 없어요.
좀 멈추는 것만 일단 생각해서.
그쵸? 다. 근데 너무 멈추면 약간 감길 수 있어요. 그냥, 그냥 힘은 탁 놓고 여기서 탁 놓고 그냥 같이 이제 따라 돌, 따라 돌아야 되는데 그게 좀 되게 어려운 거죠.
아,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게.
<laughs>
갑자기 다 바꾸려고 하니까.
예. 왼발 밟고 편하게. 나이스.
오우.
요 사이드 스핀은 제가 볼 때는 이대로 그냥 만족을 하시면 치셔도 되는데, 아마추어 입장이잖아요. 치셔도 되는데 좀 더 잡고 싶다 그러면은 좀 더 플랫하게 좀 들어줘야 돼요. 너무 등 뒤로 빠지고 있어요.
너무 등이, 아, 이게 너무 치면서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쵸. 그쵸. 이게 감잖아요. 저희가 어깨뼈 구조상 좌우로 나눠내면 이게 좌우가 아니라 이건 등 뒤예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날개뼈의 근육이 약간 사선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옆이에요. 구조가.
그렇고 이렇게 돌아야 되네.
네. 그럼 몸으로 회전만 해주면 되는 건데 지금 등 뒤로 그냥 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자, 이거를 공을 옆면을 치려고 해서 그래요, 느낌이. 저희가 좀 내려 찍는다 생각해보세요. 대각선의 느낌으로. 그쵸, 그 느낌에. 예. 근데 그거를 뒤에서부터 손은 그 이미지인데 손은 똑같이 뒤로 내리는 거예요. 그 회전 똑같이 들어가 보세요.
음.
그쵸? 그 느낌인데, 자, 스핀하면 약간 발생했죠? 자, 들어보세요. 들었다가, 자, 여기서 그냥 얘는 내려요. 그쵸? 밟고, 턴. 그쵸? 이렇게 플랫하게 오잖아요. 네, 이 느낌은 플랫하게 와요.
그냥 바로 돌려.
네. 회전으로 하는 거지, 걔는 그냥 옆으로 들었다 옆으로 논다 생각하는 거예요. 오케이. 조금 줄었어. 아까는 진짜 천대 천이 계속 넘어가는데 좋아요. 발사각도 좋고.
구질이 그래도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한쪽을 다 꽂히는 게 훨씬 좋죠. 네. 지금도 약간 좀 감았는데 요 느낌을 하니까 그래도 좀 사이드 스핀이 줄어요.
조금씩 빠지네.
옆으로 드는 느낌.
나이스. 아, 약간 찍혔다. 근데 느낌은 알겠죠? 예.
오, 사이드 스핀이 뽕샷이긴 한데 바로 줄어버려.
예. 예. 근데 이런 샷을 치면 죽지 않잖아요. 미스, 그냥 미스잖아요.
죽질 않아.
미스인데 그냥 죽지 않잖아요. 오케이. 지금은 그래도 여기 와 있어요. 아까는 그냥 이렇게였고. 자, 그냥, 어이구, 너무 세서 티가 휜 것 같은데? 그쵸. 그렇게, 아니, 너무 안, 너무 업라이트하게는 안 해도 돼요. 이게 사람이 내가 이렇게 들었는데 탄성이 빠진다. 그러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아, 음, 일단은 그거보다 뒤로 안 갈리면 좀 들어서.
사람마다 유연성이 틀리니까. 네. 나이스. 우와, 칠십이.
아, 사이드 스핀이
아, 지금 약간 아직 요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채가 보세요. 이렇게 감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플랫하게 팍 대각선으로 그냥 내린다는 느낌.
들어버려.
네. 스핀아웃 말고 그냥 내려, 공까지 내려친다. 스크린이 아니라 공. 그쵸? 공. 지금도 많이 갔어요. 힘을, 자, 들어보세요. 들었다가 힘을 여기서 딱 쓴다. 끝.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쓴다가 끝이에요. 가지고 간다가 아니라 공에다 힘 전달. 이 느낌이 끝인 거예요.
오,
오케이. 아.
오,
자, 다시 하나. 자, 저희는 아래로 내리고 돌려치고.
어, 돌려.
음. 자, 좋아요. 스-, 지금 스핀아웃 되게 많이 없어졌거든요. 네. 그냥 쳐보세요. 그냥 이번에 좀 세게 쳐보세요. 그냥 빠르게, 세게보다 빠르게, 공에다 빠르게. 나이스. <laughs> 근데 잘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아깝네.
그러니까 이게 거리를 내고 싶으면 그 살살 치는 거 말고 세게 치는 방법도 알아야 돼요, 애초에. 자, 뒤에서 공에다 아까 저 한 손으로 하면 풀잖아요. 그 느낌으로 풀어내는. 그렇죠. lagging으로 갖고 와서 팡. Hip turn. Nice. 근데 수치상으로는 좋아요.
사이드 스핀은 줄었는데
예. 생각을 많이 하셨어.
생각이 너무 많아.
아니, 좋아요, 좋아요. 조금 더 뒤에서 써볼까요? 오케이. 그렇죠, 거기까지. 아까 샤프트 탄성. 오케이. 아, 좋다.
오랜만이네.
좋다, 좋다. 이제 평균 칠십.
그렇지.
고생하셨습니다. <laughs>